오늘은 오벳 에돔의 집을 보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대상 오늘 읽을 말씀을 보면 전후 맥락을 보면 계속해서 어, 족보가 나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는 어, 이스라엘 백성의 그 다윗 시대의 족보가 나옵니다. 역대상하를 보면 이런 대목이 참 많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성경이 전체가 있으면 어, 세상의 어떤 역사가 그때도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성경의 역사를 보면 세상에서 아주 굵직굵직한 일들, 아, 올 한 해 아, 키워드를 좀 보니까 가상화폐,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뭐 몇 가지가 가장 큰 이슈, 어, 그런 게 되더라고요. 근데 세상에서 우리 한 해를 돌아보면 굉장히 굵직굵직한 일들이 많, 많잖아요. 이때 당시도 얼마나 세계사적으로 중요한 일들이 많았겠습니까? 근데 성경을 보면 거의 언급을 하지 않든지 언급을 해도 아주 미미할 정도로 알아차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아주 미미하게 처리를 합니다. 그 우리가 볼 때는 좀 의아하죠. 왜 이렇게 성경은 세상의 역사에 대해서 등한히 여길 정도로 굉장히 그 부분을 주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룻이라고 하는 굉장히 눈에 띄지도 않는 사람 아니겠어요? 그런 사람에 대해서 룻기라는 것을 할애를 하고 있고요. 또 어, 에스더가 있을 때 얼마나 그 궁전의 일들이 페르시아 쪽의 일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 어, 눈에 띄지도 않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언급하는, 이게 무게중심이 달라요. 역사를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고, 그때 당시 예수님께서 오실 때도 아우구스, 아우, 아스, 아구스도라고 나오죠. 성경에는 아우구스티누스라고 하는 옥타비아누스죠. 그 황제가 그냥 호적했다, 명령했다. 그, 그 사람은 그 한 대목 나오고 끝나버려요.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 그 당시 세상을 쥐락펴락하던 아, 그런 사람이죠. 뭐 조 바이든, 뭐 시진핑, 뭐 푸틴, 그 이상의 사람이죠. 근데 그 사람에 대해서 거의 언급이 없어요. 오늘날도 그렇게 친다면 뭐 우리는 아, 푸틴이 뭔가 세상을 움직이는 것 같고 시진핑이 아니면 조 바이든이 뭔가 하는 것 같은데 성경 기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하나에 보실 때는 그게 그렇게 큰 어떤 게 아닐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역대상이나 하를 보면은요, 그렇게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언급을 주저하는 성경이 알 수도 없는 족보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기록을 하는 걸 보면 읽으면서도 이게 대체 왜 이걸 기록한 거야? 이게 왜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내, 나의 실제 삶하고 별로 이게 매칭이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족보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성경에 자주 등, 등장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근데 오늘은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연유에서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벳 에돔이 나옵니다. 여러분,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한테 고라 하면은 어떤 사람이죠? 여러분들이 출애굽기를 보면 또 민수기를 보면 광야에서 배반한 사람이죠. 근데 이 고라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로서 이게 주목을 받는, 그래서 고라 사람들은 주로 시편에서 찬양하는 그런 사람들로서 많이 쓰임을 받는 걸 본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이 가문 가운데 임한 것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오늘 저, 제가 좀 주목하고 싶은 사람은 이 사람입니다. 이 사 절에 보는 오벳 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족보 이야기를 보다 보면 사족이 마치 이렇게 그냥 쭉 나열하다가 뭔가 그 사람에 대한 간략하게 붙는 사람들이 가끔 나옵니다. 근데 이 대목에서 마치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벳에돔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아, 다윗이 아, 타작마당으로 아, 타작마당 전에 이렇게 들고 가다가 아, 다윗이 아니죠. 웃사가 그걸 만져버리죠. 이렇게 언약궤가 돌아오는데 그거를 이렇게 만지는 바람에 어디로 들어가냐면 오벳 에돔으로 들어가죠. 오벳 에돔 집에 들어갑니다. 그 타작마당에. 그때 에, 그 오벳 에돔의 집에 언약궤가 머물면서 그게 한참을 오벳 에돔의 집에 머뭅니다. 그 타작마당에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어떤 노여움을 일종의 달랬죠. 이게 달래서 그 재앙이 멈춥니다. 그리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한동안 그냥 언약궤가 머뭅니다. 그 다음에 어, 다윗이 율법을 따라서 정확하게 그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가지고 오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때 오벳 에돔의 집에 언약궤가 머물면서 그 집이 복을 받았다라는 장면이 사무엘의, 사무엘서에 나오죠.
이제 그러면서 이 역대상하도 역대상 이 말씀도 그거에 연유해서 나오는데 이게 대대로 복이 임하는 것을 이제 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육 절도 보면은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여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디니와 느바엘과 오벳과 엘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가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계속 뭔가 능력이 임하죠. 이는 다 오벳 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뎃, 오벳 에돔에게서 난 자가 육십이 명. 여러분, 오벳 에돔이란 사람은 그렇게 주목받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에, 다윗이 에, 언약궤를 놓고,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두려운 상황이거든요. 하나님의 재앙이 막 임할 때 다윗이 오벳 에돔의 집을, 그 타작마당을 삽니다. 그때 그것을 기꺼이 내어주고 그거를 굳고 사양을 하지만 다윗이 그거를 값을 주고 삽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떤 면에서는 두려움도 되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재앙이 돼버리니까. 근데 오벳 에돔의 집에 머물게 오벳 에돔이 그 수용을 합니다. 그러면서 잘 간수를 한 거죠. 그때 이게 상징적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는 그 안에 뭐가 있죠? 두 돌판이 있죠. 그리고 모세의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습니다. 그 지팡이가 있죠. 그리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다 의미가 있는 거죠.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 십계명의 두 돌판이 있다라는 것은 그게 말씀을 축약한 게, 말씀을 다 축약하면 십계명이 되고요. 그 십계명마저도 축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축약이 되는 겁니다. 결국 그것이 하나님을 전체적으로 보여주는 포괄적 말씀이 십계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궤예요. 그리고 언약이라는 게 하나님과 약속을 맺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약속을 맺는 건데, 그럴 때 하나님과 약속을 맺었다는 거 뭐예요? 내, 너희가 이렇게 하면 나는 너에게 이렇게 하고, 너희가 이렇게 하면 나는 너에게 이렇게 하고 라고 하는 일종의 상호 조약 관계, 상호 강, 약속을 맺은 겁니다. 관계적 약속을. 근데 그것을 이제 말씀을 중심으로 관계적 약속을 맺은 거죠. 지금 그런 것을 상징하는 것이 언약궤고, 언약궤 가운데 하나님은 임재하는 그런 상징적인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언약궤였던 거죠. 그러니까 언약궤 자체가 어떤 그 자체가 효력을 발휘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지정하신 거예요. 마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나 생명나무와 같은 겁니다. 그거 자체가 능력 있고 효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생명나무에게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거는 생명을 계속 주는 나무로 하나님께서 지정하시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생명나무를 정말 먹었다면 그야말로 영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건 막아버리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나무에게 말씀의 효력을 심어 놓은 거죠. 그래서 그 말씀, 그걸 따먹는 순간에 말씀이 작동을 하는 거죠. 언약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체가 어떤 효력을 발휘하는 건 아니죠. 여러분, 언약궤 두 돌판이 있다고 합니다. 그 돌판 자체가 힘이 있는 건 아니죠. 능력이 있는 건 아니죠. 그것을 우리는 지금 성경을 통해서 보고 있죠. 성경 책자. 성경으로 갖고 있는 책 자체가 능력이 있는 거 아니죠. 그 안에 있는 문자가 정말 중요한 거죠. 내용이 더 중요한 거죠. 그 내용은 여기도 쓸 수 있고 저기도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언약궤를 그 당시에, 그때 당시에는 언약궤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으로, 곳으로 지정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오벳 에돔의 집 가운데 뭐가 들어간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말씀 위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언약궤가 블레셋 족 속에 들어가서 블레셋 족 속에 다곤 신당에 들어갔을 때 다곤 신당에 있는 다곤 신이 머리가 잘라버려요. 그러니까 그건 뭡니까? 언약궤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언약궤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예요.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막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초토화를 시키니까 토해내잖아요. 블레셋인들이. 도저히 이걸 언약궤를 감당할 수 없겠다. 갖고 가라. 그런 장면이 사무엘상 초반에 나오죠. 오벳 에돔의 집에 언약궤가 들어갔을 때 하나님은 그 말씀이 그 집에 들어간 곳으로 보고 그 집 가운데 복을 주심으로 뭐예요? 이 언약궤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진정 보여주는 거죠. 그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는 자에게 그의 심령을 능력 있게 하시고, 예, 그리고 그 말씀이 역사하는 가문을 주님께서 능력 있게 하시고, 그 교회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때 능력 있게 하시는. 오늘날 여러분 언약궤는 없습니다. 왜 없는지 아십니까?
언약궤가 지금 발견되는 순간 우상화 작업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 성경 원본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라든지 수많은 성경의 저자들이 있죠. 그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쓴 원본 파일은 없습니다. 원본 파일이 조금이라도 여러분 나타나잖아요. 그거는 천정부지의 액수가 됩니다. 그러면서 우상화 작업이 들어갑니다. 인간이란 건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본으로 넘어간 거죠. 그래서 사본학이 엄청 발달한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근데 사본이 거의 그걸 거의 정확하게 따오죠. 사본마저도 오래된 쪼가리 사본이 수백억이 될 때가 있습니다. 원본이 들어가면 이거는 상상할 수 없이 돼버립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이 언약궤, 모세 지팡이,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쌍난 모세의 지팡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나 항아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언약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두 돌판, 하나님이 직접 쓰신 두 돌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어떻게 그걸 보겠습니까? 지금도 신성시하고 우상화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하나님 그것을 감춰버리죠. 대신에 진짜 언약궤가 있죠. 우리의 진짜 언약궤. 여러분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언약궤죠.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갈 때 누구와 함께 들어갑니까? 성령께서 우리들과 진짜가 들어가는 거예요. 언약궤는 그냥 지금은 상징적인 거예요. 그거는 진짜 실체가 오신 거죠. 정말 진짜가 오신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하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네, 마음에 우리 영혼에 받아들일 때 그 말씀 위에 하나님은 임재하고 계시는 거죠. 임재하시죠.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들 안에 있다고 그러죠. 그냥 with가 아니라 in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벳 에돔보다 더, 더 탁월한 은혜를 받은 자들이 바로 신약의 성도들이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을 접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 말씀 그 자체가 되시는, 그죠? 언약 그 자체가 되시는 예수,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 자체가 능력이죠. 그거 자체가 복이죠. 그거 자체가 최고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오벳 에돔을 다시 한번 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진짜 받아들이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냥 접하고 있는 거하고 받아들이는 거하고는 천양지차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접하고 있는 건 종교인이에요.
받아들이는 건 신앙인이에요. 종교와 신앙은 비슷한 것 같은데 굉장히 다릅니다. 신앙인은 본질을 봅니다. 근데 종교인은 껍데기를 봅니다. 누가 그랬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 전통과 유전에 갇혀버리죠. 그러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 그렇죠. 너희들은 말로는 가까이 있는데 마음으로는 멀도다 그래요. 근데 세리와 창기, 이 무너진 사람들, 깨어진 사람들, 핍절한 사람들, 결핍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 마치 둘째 아들 같은 사람들. 근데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받아들여. 삭개오 같은 사람, 사마리아 같은 사람, 막달라 마리아 같은 사람들 받아들여요. 받아들일 때 그게 복이 되는 거죠. 능력이 되는 거죠. 여러분, 오벳에돔의 집을 잘 보십시오. 그 속에 우리들의 가정이나 우리들의 삶이 오벳에돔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 머무는, 또 받아들이는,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